계양구는 구정에 구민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고 소통과 참여의 민선 육 기 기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주민참여포인트제 및 온라인 주민패널 활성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. 주민참여포인트제는 구정에 참여한 주민 등에게 포인트를 부여하고 누적된 포인트에 따라 연말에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제도입니다. 각종 구정행사와 환경정비, 산불진화, 수해복구 및 제설작업, 구 설문조사 등의 행사에 참여하면 포인트를 부여받을 수 있고 적립된 포인트는 구 홈페이지에서 실시간 조회가 가능합니다. 또한 구는 구정 현안과 주요시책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온라인 주민 패널을 추가 모집할 계획입니다. 십구 세 이상의 계양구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구 홈페이지 및 스마트폰을 통해 구정 관련 온라인 여론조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